덕분입니다. 덕분스쿨에서는 요즘 덕분정진이라는 이름으로 열심히 정진하고 계십니다. 그 정진이 뭘까요? 정진은 해야 할 일을 하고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지 않는 것을 정진이라고 합니다. 배운 것이 없다 해도 정진하면 되는 것이 바른 길을 올바르게 걷고 있는 수행이다. 학교를 다니면서 지식적으로 뭔가를 배워서 책으로 많이 알지 않더라도 해야 할 일 하고 하지 말아야 할 일 하지 않으면 정진이거든요. 그래서 바른 길을 올바르게 안내받고 그대로 자기가 실천해서 걸어가고 있다면 수행을 잘하고 있다는 거예요. 그 수행자가 해야 할 일이 뭐예요? 자기 밥그릇 자기 씻는 거잖아요. 이거 뭐 학교 공부 안 해도 바르게 가르침 받고 실천하면 되죠? 바로 그겁니다. 여러분이 지구에 오시면 공부인이자 수행자로 살아라 이렇게 하는데, 공부인은 각자의 역할을 각자의 자리에서 학문 미술을 하고 있는지 스스로 점검하는 것이 공부인이 해야 할 일이거든요. 이렇게 딱 구분이 되죠? 네. 여러분 함께해서 고마워요. 수행자로서 멋지게 한번 살아보는 것도 좋지 않겠습니까? 공부인으로서도 말입니다. 덕분스쿨 가면 더 좋겠죠? 덕분입니다.